임영웅은 지난 삼월 육일 콘서트에서 진행된 웅의 스페이스 고향편을 자신의 유튜브에 올렸습니다. 마지막 날이라서 그런지 더 매끄럽고 자연스러운 진행이 돋보였는데요. 꿀이 뚝뚝 떨어지는 달콤하고 다정한 목소리로 진행하는데 사연을 읽는 임영웅 씨 목소리는 듣는 이들을 집중케 하면서 마음에 스며들며 어루만지는 매력이 있어 보입니다. 마지막 시간이라 팬들뿐만 아니라 엠씨 웅인 영웅조차도 아쉬워했는데요. 늘 팬들과 티키타카를 하며 소통하기 좋아하는 아티스트의 마음을 엿볼 수 있었네요. 첫 번째 사연은 작년 인천 콘서트장에서 사위를 얻었다는 사연이었는데요. 대박입니다! 라는 임영웅의 감탄사가 터져나왔지요. 옆 사람과 인사하세요. 사람의 인연이란 어떻게 될지 모릅니다. 라는 멘트를 하였는데 이 두 자녀는 임영웅 씨의 말이 실제로 이루어진 것이지요. 엄마를 기다리다가 연인으로 맺어져 결혼까지 하게 되었답니다. 어른들을 모셔다 드리고 히어로 스테이션에서 기다리는 자녀들이 많은데 이런 착한 효자, 효녀들이 서로 공감대가 형성되면서 사랑이 싹트게 된 것입니다. 부럽고 마음 뿌듯한 사연이었습니다. 또 아름다운 사연이 있었는데요. 임영웅은 노래로 모든 이들의 마음과 영혼을 치유해주는 아름다운 청년이라면 임영웅을 사랑하고 늘 든든하게 지지하는 영웅시대는 봉사와 기부로 또 다른 사랑의 꽃을 피웠습니다. 태어날 때부터 아파서 병원에서 생활하던 우리 아기에게 백혈병 재단에 기부한 영웅시대 기부금이 전달되어 골수이식과 항암치료를 잘 받고 완치 판정을 받았다는 사연이었는데요. 영웅시대인 고모가 그때 당시 공식 카페인 영웅시대에 고마움을 전하며 응원을 부탁드렸다고 합니다. 한 사람이 한 번씩만 기도해도 십오만의 기도가 모이는 것입니다. 라는 격려의 말씀대로 정말 십오만 영웅시대의 기도들이 모이고 모여서 완치의 기적을 이루었다고 소식을 전하자 콘서트장에 모인 영웅시대는 모두 함께 기뻐했습니다. 그 조카가 십 대가 되면 함께 콘서트에 와서 영웅시대의 파워와 사랑을 느낄 수 있게 하고 싶다는 소원을 말하는 고모의 사연에 영웅씨도 함께 울컥했네요. 늘 기적을 행하시는 영웅시대를 존경하고 배워가고 있습니다. 참 대단하세요, 영웅시대. 진짜 임영웅 콘서트는 가수의 노래를 듣고 함께 즐기는 공간이기도 했지만 가수 임영웅과 팬인 영웅시대가 함께 사랑을 나누고 그 사랑이 세상으로 흘러가는 통로를 만드는 시간이기도 했습니다. 노래를 너무나 잘하지요. 어느 누구도 이의를 제기할 수 없을 만큼요. 우리가 사랑하는 임영웅은 마음을 치유하고 행복하게 만들어주고 그 가수를 닮은 팬들은 사랑을 전달하는 행복 배달부가 되었네요. 봄입니다. 꽃으로 가득할 봄날, 봄꽃처럼 예쁜 한 사람 임영웅으로 시작된 사랑의 꽃송이, 송이들이 전국의 영웅시대의 봉사와 기부의 꽃들로 만개할 것을 기대해 봅니다. 임영웅을 사랑하는 마음으로 시작합니다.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 구독 눌러주세요. 힘을 얻어서 더 열심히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